대한민국 장애인 축구리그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수안보에서 개회식을 시작으로 오 개월 동안 풀리그로 수안보 생활체육공원 외 세 곳에서 진행되며 결승전은 시월 십이일 수안보생활체육공원에서 있을 예정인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오늘 이천이십사 장애인 축구리그 개회식이 수안보에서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장애인 축구리그 일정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다운로드해 볼 수 있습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 후원으로 이곳 수안보 생활체육공원 외 세 곳에서 오늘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오 개월 동안 진행이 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 개회식에 참석을 해주신 내외빈 여러분들 그리고 시도 선수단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대신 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대회에 참가해주신 선수단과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선수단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칠 인제 뇌성마비 장애인 축구 네 팀, 십일 인제 지적 장애인 축구 네 팀, 그리고 오 인제 시각 장애인 축구 전맹부 세 팀, 총 일곱 개 시도 열한 개 팀 백사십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호명되는 팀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칠 인제 뇌성마비 장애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씨피 유나이티드 선수단 잠시 일어나실까요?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에프씨 오뚜기. 네. 다음은 충북 챌린저. 네, 환영합니다. 인천 위노스 에프씨. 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십일 인제 지적 장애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팀 전체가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적드림 에프씨. 네, 어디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울산 돌고래 축구회. 멀리서 오셨네요. 환영합니다. 인천 소부 에프씨. 네, 환영합니다. 다음은 충북 에프씨. 네, 네. 환영합니다. 이 외에도 시각장애인 축구 전맹부 프라미스랜드, 인천 미라클 에프씨, 화성 시각축구단이 대회에 참가했지만 아쉽게도 오늘은 참석해 주시지 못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께 다 같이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내빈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릴 때마다 여러분도 뜨거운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 양충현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대한장애인축구협회 이석훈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장애인축구협회 김영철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청북도 장애인축구협회 김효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충청북도 장애인체육회 김태수 사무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충주시 축구협회 이덕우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윤식 수안보 파출소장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상천 관광협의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태순 주민자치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외에도 우리 충청북도 장애인 축구협회 임원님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일어서 주실까요? 네. 네. <laughs> 우리 장애인 축구협회 충청북도 임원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대한장애인축구협회 이석훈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개회 선언. 지금부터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석훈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자, 우리 참석하신 내빈과 선수단께서는 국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그리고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대회사는 오늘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한 대한장애인축구협회 회장님을 대신해서 이석훈 부회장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대회사, 안녕하십니까. 대한장애인축구협회 회장 김기준입니다. 오늘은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열리는 장애인 축구 리그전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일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이 대회 주인공인 참가 선수와 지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리그전은 장애인 축구 선수의 경기력 향상과 국제적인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개최되는 것입니다. 지난 대회는 전라남도 목포시에서만 약 오 개월 동안 진행되었으나 올해는 여러 시도 관계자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도움으로 수도권, 충청권, 호남권, 영남권 지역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장애인 축구 가족 여러분, 우리 장애인 축구는 각계각층의 지원과 협조로 나날이 발전하고 있으며 선수와 지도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경기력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 체육회와 전폭적인 지원은 장애인 축구 발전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시각 유형도 추가가 된 만큼 이 대회가 여러 유형의 많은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펼쳐 보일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가 선수 여러분, 그동안 땀 흘리며 훈련해 오신 여러분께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용기와 도전으로 서로 페어플레이하며 멋진 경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장기간 진행되는 경기인 만큼 안전과 건강관리에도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대회를 성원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선수 여러분, 선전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어, 대한장애인체육회 양충현 사무총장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 참가 선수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장애인체육회 사무총장 양충현입니다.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성을 다해 주-, 대회를 준비해 주신 대한장애인축구협회 김규진 회장님, 이석훈 부회장님, 김영철 부회장님, 그리고 충청북도 장애인체육회 김태수 사무처장님, 충청북도 장애인축구협회 김효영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로 이 회차를 맞이한 장애인축구리그는 장애인축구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신인선수 발굴의 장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올해는 약 이백 명의 선수단이 세계 종목에 참가하여 보다 다채로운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참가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스포츠맨십을 통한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멋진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리그전이 더욱 활성화되어 전국의 장애인 축구 가족 여러분이 축구를 통해 삶의 활력을 얻고 종목 저변이 확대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대회 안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심판, 자원봉사자 등 운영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즐겁고 행복한 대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충현 사무총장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충청북도 장애인체육회 김태수 사무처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장애인 축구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 김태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우리 어, 축구협회 이석훈 부회장님 또 양충현 대장체 사무총장님께서 좋은 말씀 주셨기 때문에 아, 겹치는 부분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와보니까 우리 선수들은 물론이고 또 아름도시, 아름다운 도시 우리 충주, 그 중에서도 수안보에서 이렇게 개최를 하는데 우리 관광협회 회장님, 또 파출소장님, 주민자치위원장님, 축구협회 고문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갈고 닦은 실력 마음껏 발휘하시고 특히 짧은 기간이지만 수안보에서 아름다운 추억 많이 좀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상 없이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태수 사무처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셨고요. 자, 다음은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환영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장애인축구협회 김효영 회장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북도 장애인축구협회장 김영입니다. 이공이사 장애인축구리그가 이곳 충북 충주에서 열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강렬한 태양 아래 짙은 녹음이 여름의 시작을 하는 바입니다. 새로운 계절의 시작으로 우리들의 마음도 함께 즐거운 이때에 장애인 축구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시는 김규준 대한장애인축구협회 회장님을 비롯한 장애인 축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대회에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께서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오셨고 온 힘을 다해 최선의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기까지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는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기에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리그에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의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쳐주시길 바라며 정정당당하고 멋진 경기, 좋은 결과 얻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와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항상 격려와 지원을 아끼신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충청북도 장애인축구협회 김효영 회장님께서 환영사 해주셨고요. 다음은 장애인 스포츠인의 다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스포츠인의 다짐문 낭독은 최범준 선수위원장께서 하시겠습니다.
장애인 스포츠인의 다짐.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공정하고 투명한 장애인 체육 환경 조성을 위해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장애인 체육회 윤리 강령 및 행동 강령을 준수하여 국민에게 신뢰와 감동을 주는 장애인 스포츠인이 된다. 하나, 우리는 비리, 비리와 비, 부정부패가 없는 장애인 체육 환경 조성을 위해 스포츠 정신과 사명감을 바탕으로 솔선수범한다. 하나, 우리는 장애인 체육회에서 발생하는 어떠한 유형의 폭력도 용납하지 않으며 무관용 원칙을 준수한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선수대표 최범준.
네, 정정당당한 멋진 스포츠인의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공정한 경기를 위한 다짐이 있겠습니다. 공정한 경기를 위한 다짐은 백남주 심판 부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공정한 경기를 위한 다짐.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에 참가한 우리 심판 일동은 공정한 판정을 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장애인 체육회 윤리강령 및 행동강령을 준수한다. 하나, 우리는 비리와 부정부패가 없는 장애인 축구 환경 조성을 위해 스포츠 정신과 사명감을 바탕으로 판정한다. 하나, 우리는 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할 것을 다짐한다. 이공이사 유월 일일 심판대표 백남주.
네, 장애인 스포츠인의 다짐과 공정한 경기를 위한 다짐, 아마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 그 다짐을 새겨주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이공이사 장애인 축구리그 개회식 일정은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시간이기도 하니까요. 각 팀별로 사진 촬영하고 또 다 같이 사진 촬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하면 안 돼.
식사는 저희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른쪽 여러분들 나가시면 바로 식당이 있으니까요. 그곳에서 진행이 되겠고요. 오늘 경기는 식사 후 오후 세 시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보세요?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응, 응. 나 지금 나와 있는데 내가 집에 누구 있는가 전화해보고 전화할게. 음, 혹시 아무도 없으면 꺼내가야 돼.
네, 바로 기념 촬영이 있으니까요. 내빈분들은 앞쪽으로 나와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들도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응. 민수야, 너 엄, 엄마, 엄마 좀 바꿔봐. 어, 너 어디 나갈 거야? 아, 그러면 나가기 전에 팔 킬로그램짜리 목 하나 그 문 앞에다가 이렇게 좀 도토리 친구라고 이렇게 써가지고 팔 킬로그램 하나 문 앞에다가 꺼내놓으라고 그래. 응. 엄, 엄마 팔 킬로그램짜리? 응, 응, 어, 문 앞에다 꺼내놓으라. 열두 시 반쯤에 온대. 응, 응, 가게 문 바깥에. 응, 응. 도토리 친구. 그냥 꺼내놔도 돼.
네, 여러분 사진 촬영 다 하시고요.
응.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그 이후에 저희 충북 장애인축구협회에서 떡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까요. 하나씩 다 가지고 나가셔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장애인 축구리그에 참가하신 선수단과 관계자 여러분들, 수안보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수안보에 머무시는 동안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얼굴이, 얼굴이 이만한 우리 애들 막, 우리 애들 막 허예래.
우리의 꿈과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축구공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애들은 허예.